어디로 와? 와, <laughs> 잘하네. 툭. 오, 잘 맞춘다. 봐봐. 툭. 오, 잘했다. 툭. <laughs> 움직여야지. 움직여야지. 야, 움직여야지. 가만히 서서 치려고 어떻게 치냐? 발로 움직여야 되는 거야. 공이 떨어진 위치로. 자, 간다. 뚱. <laughs> 내 잘못 아니야. 뚱. 그렇지. 아유, 잘하네. 움직여. 그렇지. 그렇게 움직이는 거야. 잘하고 있어. 아유, 잘 던지네. <laughs> 간다. 툭. 아이고, 어디로 가냐. 공을 어깨 높이에서 머리 위에서 툭 떨어뜨려봐. 이렇게 머리 위에서 뚝 떨어뜨린 다음에 팡 쳐. 놔봐. 공을 놔봐. 이렇게. 그렇지. 그 다음 빵 쳐. 그렇지. 어, 아빠한테 쳐봐. 봐봐. 이걸 이렇게 갖고 있다가, 어, 혜정아. 어? 뭐라고? 뭐라고 그랬어? 엄마랑? 엄마는 춥다고 들어갔어. 우리도 그럼 들어갈까? 우리도 들어갈까? 어, 우리도 들어가자. 어.